네, 사주를 해설합니다. 이 사주는 을축년에 태어나서 계미월, 기유일, 정묘시, 기토일주가 미월에 묘시에 태어난 곤명 여자 사주입니다. 금년에 35살인데 목이 2개, 화가 하나, 토가 3개, 금이 하나, 수가 하나, 오행은 골고루 다 갖췄는데 지지에서 충미충이 있고 모유충이 있어서 상당히 좋지 않는 사주라고 할 수 있는데, 지지가 사충이 되면 인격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젊은 여자가 이제 35살인데 원래 이제 해로 못하고 이혼하기 쉬운 그런 사주인데 그 일찍 사별을 했어요. 지금 현재 병술대운인데 30살부터 대운이 병술대운, 상당히 운이 안 좋게 갑니다. 요 10년 운이 많이 나쁜 운이에요, 본인한테는. 근데 병신년이 16년도가 병신년이었어요. 지금 병술대운인데 그때 남편을 사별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때도 운이 안 좋고 지금도 운이 안 좋지만은 요 몇 년이 참 안 좋게 갑니다. 전체적으로는 30부터 40까지가 운이 많이 안 좋은 운인데, 이때는 뭐 우울증이 생긴다든가, 뭐 근심 걱정이 많다, 가정이 불안하다, 뭐 사업을 실패한다, 의욕을 상실한다, 뭐 건강이 문제다, 뭐 사망 사고가 난다, 이별한다 등등 여러 가지 나쁜 거예요. 근데 대운도 나쁘고 1년운도 나쁘고 이렇게 돼서 금년운도 많이 나쁜 걸로 봐져요. 기해년, 남녀가 불화가 있다, 주변 사람을 조심해라, 근심 걱정, 문세에 흉이 있으니까 사인한 늘 조심해라, 이별한다, 다툼이 있다 등등 요 몇 년이 참 어렵게 가서 전체적으로 16년도에 남편하고 이별했지만은 이 30살부터 40살까지가 아주 나쁜 운을 지금 살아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주는, 이 여자는 죽고 싶은 충동이 계속 있다. 근데 이제 자식을 하나 두었는데 죽고 싶은 충동이 계속 일어난다. 우울증이 있다. 여러 가지로 인생을 부정적으로 보고 살고 싶지 않다고 그래요. 근데 그 자식이 하나 있으니까 이제 걔 때문에 못한다고 그러는데 그만치 힘든 운을 살고 있어요. 근데 이제 40 넘어가면 이제 다소 좋아집니다. 40 넘어가면 이제 지금보다는 다소 좋아지고, 50 가면 더 좋고 등등. 이제 중반에는 좋아요. 이제 초반보다는 중반이 좋은데, 그래도 어릴 때는 이제 부모가 일찍 이혼해가지고 이제 새 엄마한테 커가지고 또 그 서러움을 많이 받았다고 그래요. 어릴 때는 이제 부모의 영향이 절대적인 것인가, 내 운하고 상관없이. 그래서 서러움이 그게 컸는데, 남편을 만나서 일찍 결혼을 했는데 남편이 일찍 하늘로 갔다. 그러니까 황망하다 그러는 거예요. 네. 이 사주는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이혼하기 쉬운 사주고 혼자 되기 쉬운 사주다 이렇게 돼요. 그리고 인격적으로 보면은 좀 저급스럽다. 어쨌든 요거만 잘 추스리고 넘어가면, 글도 좀 용기 있는 사주니까 추진력이 있으니까 당당히 살아가야 되지요. 자식을 또 두었으니까. 더군다나 또 올해부터 해자축 또 삼재까지 겸하니까 더욱더 가중되는 입장이고, 내년에 가면 훨씬 낫습니다. 내년에 가면 경자 신축으로 가면 훨씬 나으니까 다소 좀 나을 걸로 봐져요. 어쨌든 이 10년, 30살부터 이 10년 운이 몹시 나빠요. 본인 평생 운에서 제일 나쁘다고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나쁜 운입니다. 지금 축술미에다가 정인운은 아주 나쁜 거예요. 이 사주에서는. 금수운이 들어와야 좋다고 하는 건데, 금수운이 아니니까 엄청 나쁘다고 봐야 돼요. 어쨌든 용기를 잇고 자식하고 떳떳하게 살아가야지, 힘들다고 자살 충동이 자꾸 일어나면 안 됩니다. 다 누구든지 힘든 때가 다 있으니까 열심히 살아야 되겠죠. 사주가 그렇게 좋은 사주는 못 되고, 특히나 이제 배우자를 많이 지적하는 건데, 배우자가 충이 있어서 문제고 지지에 사충이 있어서 문제고, 내년부터는 좀 나아지니까 훨씬 숨을 좀 쉴 것 같은 생각이 들어가서 용기를 잃지 말고 살았으면 합니다. 여기까지 해설을 마칩니다.